아버지, 엄마, 저 혜인이랑 이혼하려고 해요. 죄송합니다.
뭐 이유가 있을 것 아니요.
확실히 무슨 일이 있었던 거네.
한 번도 저런 적이 없었는데 어떻게 해야지?
무슨 일인지 알아봐야지. 일단 도움이 필요하니까 남편한테 신호 보내.
너 혹시 딴 여자?
아, 진짜 왜?
아니에요.
아, 그럼 세아가가 딴 남자.
아따 참말로.
그냥 제가 좀 힘들어요. 할 말이 있어.
나부터. 나도 할 말 있으니까 나부터 하겠다고.
잠깐, 뭐야?
뭐라고?
나 죽는데.
순 엉터리.
내가 석 달밖에 못 산대, 의사가. 난 할 얘기 끝났어. 당신은 무슨 얘긴데?
어?
할 말이 무슨 얘기냐고.
경계경보다.
뭔지 말해. 할 말 있잖아.
지금
어.
하려고 했냐면.
도대체 뭐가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.
미안했다. 난 그 말을 하려고.
진짜야?
그래, 이 바보야.